여건이 된다면 편안히 자세를 취하세요. 그리고 깊게 동시에 느리게 4초 동안 숨을 들여 마시고 그 후 다시 4초 동안 숨을 내쉬면서 복식 호흡을 느끼시고 그 호흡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면의 나와 만나는 시간입니다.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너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져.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어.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너는 내가 가진 특별한 빛을 발산하고 있어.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 사람들도 알아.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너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야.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알아야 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가진 능력은 놀라울 만큼 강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따뜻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가 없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사는 세상은 너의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을 가져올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존재야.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내가 있는 곳은 언제나 더 밝고 활기차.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야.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가진 미소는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의미가 있어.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행복해야 이 세상도 더 행복해질 거야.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희망의 빛을 가져올 수 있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존재가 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가진 열정은 불타오르는 불길처럼 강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누구보다도 더 멋져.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갖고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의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보석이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미래는 빛나는 별처럼 빛날 거야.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의미가 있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가진 능력은 무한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흐르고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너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소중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사랑이 넘쳐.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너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가능해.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내가 꿈꾸는 것은 모두 이루어질 거야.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넘쳐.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은 놀라울 만큼 특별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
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의 빛이 있어.